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구 장, 찬송가 백구십구 장 나의 사랑하는 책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이백이십일 면쯤에 있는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한 후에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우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같이 행하던 이 일을 행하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 그리스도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동하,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네, 이른 새벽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시면서 여섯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장례 광고입니다. 이 십구 역 백승순 집사님의 시모 되시는 최시연 성도님 발인이 오늘 쉴낙원 남대전 장례식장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우리 유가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 새벽을 깨워서 예배하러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 또 말씀을 깨닫게 되는 은혜와 또 풍성하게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우리는 사도 바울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선교 사역을 하는 동안 가장 오래 머물렀던 도시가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에베소 지역입니다. 이 에베소는 이 헬라 종교의 중심지였고 또 우상숭배로 먹고 산다고 먹고 사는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러한 우상이 아주 팽배해 있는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에베소의 이 바울은 자신의 사역 기간 중에 가장 오래 머물렀고 또 이 놀라운 사역의 열매들을 많이 맺히, 맺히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것이죠. 이제 오늘 말씀 속에 바울은 이 에베소 지역의 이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말씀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나갑니다. 그래서 바울은 회당에서 석 달간 그리고 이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약 이 년간 말씀 사역을 이어나가는데요. 그 말씀의 핵심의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서 가르쳤던 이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는 무엇일까요? 이 하나님 나라는 좁은 의미에서의 그 예수님의 생애와 가르침을 넘어서 이 예수 안에서 성취된 새 나라 그리고 새 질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그 유대인들이 그토록 열망하던 메시아였던 메시아에 대한 말씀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예수 안에서 성취된 새 나라와 새 질서를 석 달 동안 담대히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어, 우리 오늘 말씀 구 절을 보니까요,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이 돌을 비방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기다린 메시아에 대한 말씀이지만 그들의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우리가 그 복음을 그저 귀로 잘 듣는 것, 경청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두 손을 들고 항복하는 것이며 또 우리가 종의 태도를 가지고 복종하는 것이며 순종을 요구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 이러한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두 손을 들어 항복하며 또 복종하며 순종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바울이 회당 대신에 선택한 이 강론의 말씀 강론의 장소는 바로 두란노 서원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이 바울은 이 년 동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구분 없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 열정적으로 가르칠 때 많은 제자들이 세워지게 되었고, 또 이들은 선포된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모습으로 성장하며 그 보-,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 전도의 동역자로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 바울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말로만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떠, 어, 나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십니다. 심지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 있는 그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이 들어있는 그 사람에게 얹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병이 나가고 또 그 안에 있던 악귀가 나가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가 이, 이 바울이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통치가 바울을 통해 이 기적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일어났던 병고침이 또 귀신을 쫓아내는 그 축귀의 역사가 바울을 통해 그 사람들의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전하고 있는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행하신 것과 똑같은 이적들로 인해서 지금 그 바울이 입술로 전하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이 사실로 입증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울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들의 입술로 선포해야 하고 예수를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명령이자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복음은 우리들의 입술로만 선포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복음이 드러나고 예수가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이적들로 인해 사실로 확인되고 입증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들의 입술로만 그 복음과 예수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에서 예수가 보이신 본, 겸손, 오래 참음, 섬김, 사랑, 이러한 것들이 우리들의 삶에서 드러날 때 우리가 입술로 선포하는 그 복음이 확인되고 입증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모인 이 모든 분들의 삶에서 예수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서 예수 복음을 입증하고 또 확인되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이렇게 이 에베소 온 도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지자 희한한 일들이 생기게, 생겨나게 됩니다. 이 바울을 흉내내려는 가짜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어떤 마술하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모방하려다가 큰 수모를 겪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는 예수에 대한 믿음 없이 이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빙자해서 악귀에게 명합니다. 그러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악귀는 그를 오히려 비웃고 또 명하는 자를 상하게 하여 벗은 몸으로 도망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일은 이 에베소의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복음 전파에 커다란 유익이 된 것입니다. 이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 바울의 능력을 특출한 마술 정도로 치부해온 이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이 사건의 내막을 알고 두려움에 잠기게 되는 것이죠. 이에 사람들이 세 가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예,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 또 두 번째는 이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며 행한 일을 알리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술책을 불태우고 어, 불태우는 반응을 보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온 도시가 영적으로 각성하는 일이 이 에베소 가운데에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에베소에서 주의 말씀은 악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를 창조하는 권능의 도구였습니다. 이 권능을 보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이들이 생겨났고, 또 직업으로 마술을 행하던 이들이 자신의 직업까지 버리며 하나님만을 모든 것을 주권한, 주가 주장하시는 주권자로 인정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마술을 의지해 살아왔던 이 자신들의 삶의 무익함을 깨닫고, 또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소장하던 마술책을 모두 가지고 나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불사르게, 불사르는 그러한 일이 지금 에베소 전역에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술사가 마술책을 불사른다는 것은 자신의 생계를 포기하겠다, 그 포기하면서까지 내가 하나님을 따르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들의 마술 행위가 얼마나 헛되고 위험한 일인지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방향은 완전히 돌이켰습니다. 우상으로부터 하나님으로, 또 세상으로부터 예수의 길로 이렇게 완전히 돌아서게 된 것입니다. 믿음의 대상이 바뀌니 그들의 삶의 기준도 삶의 방, 방식도 완전히 바뀌게 되는 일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믿음의 대상이 바뀌면 이 삶의 기준과 방식도 완전히 바뀌게 됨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 삶에 전혀 변화가 없다면 우리는 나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 마법에 사로잡혀 살았던 자들이 이 말씀, 예수 이름의 능력 앞에 자복했고 또 그 즉시 곧바로 삶의 기준과 방식을 돌이키는 구체적인 행동을 취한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신자의 회심은 총체적입니다. 어떤 목사님의 비유에서 우리가 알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지하철을 잘못 탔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 우리가 마음으로 아, 내가 지하철을 다시 바른 방향으로 다시 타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몸을 일으켜서 다시 반대 방향으로 지하철을 옳은 방향으로 다시 타야 하는 그런 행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복과 고백을 통한 내면의 회개를 넘어서서 행동을 돌이키는 삶의 회개가 이 회심의 양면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총체적인 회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완전히 하나님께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우리의 삶의 기준과 방식도 하나님께로, 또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께로 바뀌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대상이 바뀌었다면 우리의 삶의 기준과 방식도 바뀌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으로 인하여서 되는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을 의지하여 우리의 삶의 기준과 방식을 이 바뀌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오늘도 깨닫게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믿음의 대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세상을 따르던 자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따르게 되었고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가신 그 길을 우리가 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 믿음의 대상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삶의 기준과 방식도 완전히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술로 고백하면서 우리의 삶에 전혀 변화가 없는 모습이 있다면 우리 이 시간 믿음의, 믿음을 점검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내면의 회개뿐만 아니라 삶의 회개를 아버지 완전히 일으키는 그런 회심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그 회심의 보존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나아오시면서 어, 많은 분, 어, 많은 성도님들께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주님, 이 예물을 주님께서 아름답게 또 향기롭게 받아주시고 또 드린 손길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셔서 어, 주님께서 그 드린 모든 분들의 삶을 들어서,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시고 보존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은혜가 아버지 귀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공동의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